자, 안녕하세요. 예, 아침에 뭐 굉장히 소나기인가 뭐 천둥치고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을 텐데, 죄 많이 진 사람들은 뭐 다니기 힘들었겠죠. 예, 오늘, 예, 저희들이야 오늘 같은 날도 뭐 피레침 들고 돌아다녀도 아무 걱정 없는 그런 사람들이고. 자, 이제 5월달, 6월달 과정이 이제 오늘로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론 과정이 마지막이고, 7, 8월도 오전에는 계속 이론으로 이제 또 계속 이제 나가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후에 이제 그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 뭐 종합문제식으로 해서 계속 이제 누적적으로, 그러니까 단원별로 이렇게 하다 보면 또 그 부분 아는데 또 시간이 지나면 또 까먹게 되니까 계속 아마 한 30문제씩 이제 해서 할 것 같은데, 첫날 이제 배우시게 되면 어쨌든 그날은 거기에 해당되는 문제를 이제 한 30문제 푸시고, 이제 두 번째 주 같은 경우는 이제 30문제 중에서 일부는 이제 그 전주에 있는 문제 다시 한번 재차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이제 그날 배우신 거, 3주차에서는 이제 1, 2주에 했던 거 계속 이제 누적적으로 이제 반복적으로 이제 보시면서 새로운 문제들을 계속 푸는 그런 시도를 하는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뭐 객관식 문제를 좀 푸셔야 되니까 계속 문제를 좀 다뤄보셔야 돼요. 자, 그건 그렇고 이제 진도를 좀 끝내야 되는데, 141페이지 임대차 들어갈 차례죠? 예. <clears throat> 자, 민법의 마지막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민사특별법까지, 원래 이제 5월달 시작할 때 민사특별법을 시작을 했는데, 이제 임대차부터 이제 하게 되면, 찬찬히 모든 부분을 다 하기는 좀 아마 시간이 부족할 거예요. 어차피 이제 민사특별법은 5월달 시작하면서 했으니까, 중요한 거 중심으로 해서 정리하는 걸로 민사특별법까지 그렇게 마무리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141페이지 임대차. 자, 이제 민법 계약법 각론에 뭐 매매, 교환, 임대차 이 세 개 계약을 배우시는데, 주로 이제 민법하고 매매에서 매매, 그 다음에 임대차 이 두 군데서 많이 나오죠. 자, 임대차는 작년에는 한 문제밖에 안 나왔는데 보통 뭐 두 문제 정도가 나오는 파트인데, 자, 임대차가 뭔지는 다 아실 거고, 의의를 보시면 동그라미 1번에 임대차의 성질이죠. 임대차 계약의 성질은 낙성계약이면서 유상, 쌍무, 불요식이다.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 보시게 되면 임대차는 반드시 차임이라는 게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임이죠, 임.
자, 차임은 임대차의 요소지만 반드시 금전에 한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이제 매매하고 비교를 하셔야 돼요. 매매는 대금을 지급해 줘야 되는데 그 대금은 반드시 금전이어야 됩니다. 매매가 되려면은 뭐 금전적 가치가 있어야 된다. 그건 교환이 되는 거지 매매가 아니에요. 돈을 줘야 됩니다. 자, 하지만 임대차에서 차임은 반드시 있어야 되지만 그게 꼭 금전일 필요는 없어요. 물건으로 보리쌀로 차임 줘도 된단 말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그렇죠. 하지만 보증금은 보통 이제 현실에서는 주고받고 하지만 보증금은 임대차 요소가 되는 것은 아니죠. 보증금 없어도 돼요. 자, 또 동그라미 3번에 임대차 계약을 할 때 임대인이라는 사람은 물건 빌려준 사람인데 임대차 계약 자체가 채권행위니까 자, 이게 처분행위가 아니죠. 그래서 그 목적물에 소유권이나 처분권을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 가볍게 보시고 앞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다시 한번 확인한 거예요. 자, 문제는 이제 괄호 2번에 임차권의 대항력 얘기가 나오는데 갑과 을이 임대차 계약을 하죠. 뭐 기간 뭐 한 2년 잡고, 그럼 이 사람이 임차인으로서 취득한 권리가 임차권이라는 건데, 자, 임차권은 채권이라는 거죠. 채권. 물권 채권 다시 나와요. 그러니까 채권이니까 굳이 등기를 하지 않더라도 이 사람은 임차권을 취득했어요. 근데 뭐가 문제가 되냐면 채권은 특정한 사람에게만 주장할 수 있으니까 다른 사람한테는 주장 대항할 수가 없죠. 대항력이 없단 말이죠. 그러면 아무리 2년 기간 내에 기간이 남았다 하더라도 이 부동산이 다른 사람한테 넘어가 버린다면, 자, 얘는 얘한테 대항할 수 없으니까, 자, 새로운 소유자가 임차인 보고 나가라 그러면 나갈 수밖에 없다. 이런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이제 우리 민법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항상 법은 빌려 쓰는 사람을 약자로 보게 되니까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채권이 임차권도 대항력이 발생할 수 있게끔 만들어졌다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게 뭐 하면 되냐면 또 이런 또 요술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나. 예? 등기를 하면 되죠. 등기. 원래 등기는 물건이 등기 대상이 되는 거지 채권 등기 대상이 되질 않는데 우리 민법에서는 부동산에 관한 임차권은 등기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등기는 본인이 혼자 하면 안 되죠. 임대인한테 이제 등기해달라고 협력할 수 있는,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인정해 준다 그 얘기죠. 그래서 착한 임대인이 알아서 등기해 줄게 그러면은 제3자에게도 뭐 할 수 있는, 대항할 수 있는 대항력이 발생되는 거예요. 그래서 임차권의 대항력 나오는데 무조건 대항력이 발생되는 게 아니라 원칙은 대항력이 없단 말이죠. 없는데 동그라미 1번처럼 부동산 임차인은 반대 약정이 없으면 임대인에 대해서 임대차 등기 절차에 협력해 줄 것을 청구할 수 있고요. 자, 이를 등기하면 그때부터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가장 기본적인 얘기고, 동그라미 2번 같은 경우는 자, 어쨌든 간에 토지든 건물이든 임대인이 협력을 해가지고 등기를 해놓으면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데 임대인들 잘 안 해주겠죠. 예. 근데 이제 토지 같은 경우는 토지 임대차를 냈다 하더라도 토지에 대한 임차권 등기를 하지 않더라도 대항력이 발생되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을이 토지를 빌렸다. 그러면 갑의 토지에다가 이 사람이 건물을 신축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 건물은 을 거고 임차인 거고, 그러면 건물 신축했으니까 이 건물에 보존등기 들어가겠죠. 자, 그럼 결국은 갑의 토지에 건물을 을이 가지고 있다는 게 이제 공시가 돼버렸으니까 이런 경우는 꼭 토지에 대해서 임차권 등기를 하지 않다 하더라도 건물에 대한 등기를 해놓으면 그 토지 임대차에 대해서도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임차인 혼자 하면 되겠죠. 자기 건물이니까. 자, 그게 동그라미 2번 얘기입니다. 건물 소유 목적으로 하는 토지 임대차의 경우에는 그 지상 건물을 등기한 때에는 토지 임차권에 대해서도 대항력을 가진다. 뭐 3번은 뭐 판례 내용인데 뻔한 얘기입니다. 토지 임차인이 지상 건물을 등기하기 전에 그랬으니까, 자, 임차권이 대항력이 발생되기 전에 그 얘기겠죠. 근데 제3자가 그 토지에 대해서, 자, 키워드 나오죠. 물권 취득 등기를 한 때에는 그랬으니까, 그럼 누가 우선이냐 그 문제예요. 임차인이 우선이에요? 물권 취득 등기한 사람이 우선이에요? 당연하죠. 물권 취득 등기한 사람이 먼저 했으니까. 그럼 임차인이 그 지상 건물을 등기하더라도 제3자에 대해서는 대항할 수 없다. 뭐 이게 당연한 얘기고. 자, 2번 임대차 이제 존속기간 들어가시면, 자, 계약 자유의 원칙에 의해서 요건 채권이니까 존속기간 법에 제한이 없어요. 뭐 최단기간, 최장기간 그런 거 없습니다. 마음대로 하면 돼요. 자, 그래서 가로 2번에 당사자들이 기간 약정이 없다. 이거 원리 말씀드렸죠. 최단 기간에 제한이 있는 그런 경우 당사자 간에 기간 약정이 없으면 최단 기간으로 보게 되는데, 여기는 최단 기간 제한이 없다고 그랬죠. 근데 당사자가 임대차 계약을 하면서 기간 약정을 하지 않았다. 그럼 그냥 기간 약정이 없는 걸로 하고 언제든지 양 당사자는 끝내자 할 수 있더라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물권에서는 이제 소멸 통고 이렇게 들어가는데, 임대차에서는 이제 소멸 통고를 하지 않고 해지 통고라고 그러죠. 해지 통고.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언제든지 해지 통고를 하게 돼요. 그럼 항상 통고자가 붙으면은 유예기간을 둬야 된다는 거죠. 즉시 소멸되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상대방이 준비할 시간을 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요거에 따라서 이제 조금 법이 달라지는데, 뭐 우리와 관련된 거 부동산 같은 경우 임대인이 해지 통고하게 되면은 이건 6개월이 지나야 되고, 임차인이 해지 통고하게 되면 1개월 지나면 돼요. 거기까지 뭐 들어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양 당사자 해지 통고할 수 있다는 거.
거기 가로 2번에 동그라미 1번 임대차 기간 약정이 없는 때에는 당사자는 언제든지 계약 해지 통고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동그라미 2번 상대방이 전항 통고 받은 날부터 토지 건물 기타 공작물에 대해서는 임대인이 해지를 통고했으면 6월, 임차인이 해지 통고했으면 1월 기간이 지나야 해지 효력이 생긴다. 가로 3번 자, 기간 정했다가 임대차 끝나서 다시 갱신을 하겠다. 뭐 약정갱신은 뭐 할 얘기는 없고요. 법정갱신 또 들어가 보면, 자, 법정갱신은 기간 2년 잡았는데 끝나고 나서도 임차인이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임대인이 뭐 나가라 아니면 보증금 올려달라 이런 게 없이 그대로 그냥 묵인하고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묵시적 갱신이죠. 그럼 그대로 그전 거하고 동일하게 갱신된 걸로 본다는 얘기인데, 자, 이쪽에서는 이제 법정갱신 많이 나오진 않지만 전체적으로 비교를 해줘야 되니까 항상 기간이에요. 가장 기본적으로 법정갱신 들어오게 되면 갱신기간. 자, 여기 같은 경우도 뭐 최단 기간 그런 것도 없죠. 그러니까 이것도 뭐 정함이 없는 걸로 본다? 기간 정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법정 갱신됐다 하더라도 임대인 임차인 언제든지 끝내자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142페이지에 <clears throat> 맨 꼭대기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면 첫째 줄 끝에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 한 것으로 본다. 이게 이제 법정 갱신됐다 그 얘기고, 자, 이러한 묵시적 갱신인 경우에 기간 약정이 없는 경우 같이 당사자는 언제든지 해지 통고할 수 있다라는 거. 여기 이제 전세권하고 똑같죠. 전세권도 건물 전세권 법정 갱신됐으면 기간 약정이 없는 걸로 봐서 언제든지 거기는 소멸 통고를 할 수 있게 됐죠. 잡으시고. 자, 그 다음에 니은번 묵시적 갱신의 경우 제3자가 제공한 담보는 기간 만료로 인해서 소멸한다 그 얘기인데, 제3자 입장이 돼 보시면 알아요. 자, 그러니까 2년 기간 잡아서 임대차 계약을 했는데, 특히 이제 임대인 같은 경우 임차인이 2년 동안 차임을 따박따박 줘야 되는데 얘가 차임을 따박따박 줄지 안 줄지, 아니 잘 주다가도 나중에 사정이 어려워지면 또 밀릴 수도 있고 그렇겠죠. 그래서 얘 보고 뭔가 보증을 서라, 담보로 제공해라 했는데 얘가 부동산 같은 게 없다 그러면 사람을 보증인으로 해서 들어갈 수 있고요. 다른 사람이 요 사람의 차임 채무를 담보하기 위해서 그 부동산에 저당권이나 이런 것도 설정할 수 있단 말이에요. 어쨌든 임차인이 아닌 누가 제3자가 임차인을 위해서 뭘 제공했다고요? 담보를 제공했다. 예. 인적담보든 뭐든 인적담보는 보증 쓴 거고, 물적담보는 자기 물건을 담보로 제공한 거고. 그러면 요 제3자 입장에서는 자, 이런 일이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어렵지. 남을 위해서 지금 자기가 보증 쓴다, 뭐 자기 물건을. 근데 이렇게 했다는 것은 얘를 믿고서 한 거죠. 자, 믿는데 몇 년만? 아, 2년만 믿고 한 거지. 아, 난 2년 동안은 별일 없겠지 하고서. 근데 얘네들이 2년 동안 잘 사용하면서 얘가 계속 사용하는데도 얘가 아무 얘기 없어서 법적으로 그냥 묵시적 갱신돼 버렸는데, 그러면 이 사람이 예상한 것보다 더 길게 지금 기간이 연장됐다는 얘기죠. 어쨌든 간에. 그럼 이 사람이 계속 여기에 대해서 담보를 제공할 이유는 없죠. 그러니까 난 여기까지 했으니까 법정 갱신됐으면 내 담보는 그대로 없어지는 걸 한다. 이 얘기예요. 네. 뭐 다른 거 없어요. 제3자가 제공한 담보는 기간 만료로 인해서 소멸합니다. 요거 가지고 이제 요건 법조문 얘기인데 요걸 가지고 이제 장난치는 게, 그러면 임차인이 제공한 담보는 기간 만료로 인해서 소멸되지는 않겠죠. 임차인 자기가 스스로 담보 제공했으니까. 제3자가 제공한 담보가 이제 기간 만료로 소멸한다. 자, 여기까지 이제 기초적인 거 잡으셨고, 3번 임대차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부분이죠. 이제 임대차의 효력. 자, 임대차 효력은 이제 임대인의 권리 의무하고 임차인의 권리 의무를 이제 보겠다는 얘기예요. 이제 계약을 했으니까. 근데 임대인은 아무래도 강자라고 보니까 권리보다는 뭐 중심으로 보냐면 의무 중심으로 보시고, 임차인 약자니까 권리 중심으로 이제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선 임대인의 의무부터 가볍게 보시는데, 가장 기본적인 의무가 임대인은 그 임차인이 잘 사용하고 수익할 수 있게 할 의무를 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을 했다고 해서 임대인이 물건만 인도해주면 안 된다는 거죠. 요 기간 동안에 요 사람이 잘 사용할 수 있게끔 제공을 해줘야 된다. 거기서부터 나오는 게 바로 수선 의무죠. 자, 오늘같이 비 오는데 건물에 좀 비가 샌다. 누가 수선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임대인이 수선을 해줘야 되겠죠. 임대차니까. 이게 이제 전세 같은 물건이라면 이제 전세권자가 수선 의무를 부담하는데. 그래서 동그라미 1번 임대인은 목적물을 임차인에게 인도하고 계약 존속 중 그 사용 수익에 필요한 상태를 유지하게 할 의무를 부담합니다. 자, 그 정도만 하면 되는 거지. 동그라미 2번처럼 통상의 임대차에서 임대인은 임차인의 안전을 배려해주는 등 임차인의 보호 의무까지 부담한다고 볼 수는 없죠. 절도당하고 이런 것은 임차인 네가 좀 잘 하면서 살아라 그런 얘기지. 그러나 3번 숙박계약은 여러분들 어디 뭐 놀러 가셔가지고 호텔에 좀 묵는다. 자, 그럼 그것도 일종의 임대차죠. 네, 그럼 이것도 일시 사용을 위한 임대차 계약인데 당연히 숙박업자는 고객의 안전을 배려해야 될 보호 의무를 지는 거죠. 예, 절도 같은 거 당하지 않도록 보호를 의무를 해줘야 되겠죠. 그런 거 보시고. 자, 4번 임대인은 목적물을 유지 수선할 의무가 있는데 다만 이것은 강행 규정은 아닙니다. 그래서 임대인의 수선 의무는 특약에 의해서 면제할 수가 있어요.
그냥 임대인과 임차인이 계약을 하면서 아예 그냥 임차인 당신이 그냥 다 고치면서 사시오. 그럴 수 있단 말이죠. 하지만 이러한 면책특약은 통상 생길 수 있는 파손, 수선 등 소규모 수선에 한하고 대규모 수선의 특약은 임대인이 수선을 면할 수는 없다 보는 거예요. 뭐 태풍이 불어가지고 지붕이 날아갔음에도 불구하고 날아감에도 임대인이 임차인 보고 당신이 그렇게까지 다 고치면서 사시오라고 했다 하더라도 그런 특약은 무효가 된다는 얘기죠. 자, 5번 임대인이 수선 의무를 위반하면 임차인이 차임을 거부할 수 있겠냐 그 문제인데 결국은 동시행관계죠. 예, 임대인의 의무, 차를 사용해야 될 의무, 임차인은 차임을 줘야 될 의무, 동시행관계인데 아이 지금 비가 새는데도 얘가 안 고쳐준다. 이 사람은 나 차임 안 줘. 월세 못 줘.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임차인은 차임의 전부 또는 일부 지급을 거절할 수 있다. 상식적으로 보시면 돼요. 이거 뭐 어려운 얘기는 아니니까. 자, 이제 문제는 이제 임차인의 권리의 권리. 자, 임차인의 권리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문제 자주 나오는 게 세 가지. 괄호 2번 임차인의 비용상환 청구권, 괄호 3번에 건물 임차인의 부속물 매수청구권, 괄호 4번에 토지 임차인의 갱신청구권과 지상물 매수청구권. 이 세 가지 반드시 잡으시는데 그거 보기 전에 144페이지에 그 박스가 있는데 박스 위에 임차인의 권리 비교해서 그 세 가지를 비교해 들어갑니다. 이게 가장 기본 틀이니까. 자, 구분해서 밑에 비용상환 청구권, 부속물 매수청구권, 지상물 매수청구권을 잡으시는데 일단 행사 주체가 달라요. 다 임차인이지만 비용상환 청구는 토지든 건물이든 상관없이 다 인정을 해줍니다. 근데 부속물 매수청구권은 건물 임차인만 인정해줘요. 건물. 토지 임차인은 부속물 매수청구권이라는 게 없어요. 그 다음에